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황진범입니다. 자, 이번 제112회차 전산 회계 1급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계 1급 합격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저도 정확한 합격률은 봐야 되는데, 회계 2급과 회계 1급의 이제 난이도 차이가 좀 있죠. 근데 회계 1급하고 세무 2급의 난이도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이제. 그래서 오히려 회계 1급이 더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각각 이제 시험을 치다 보면은 체감률이 좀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회계 1급은 응시자 수가 제일 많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도 풀이 해설이라고 하면 검색하면 엄청 많이 나오죠. 특히 전산회계 1급 쪽은. 그래서 전산회계 1급을 이제 제패하는 영상이 이제 구독자 수도 가장 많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항상 퀄리티가 좋은 영상들이 엄청 많이 올라오는 곳이 이제 전산회계 1급 기출문제 풀이 해설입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도움이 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하고요. 저는 이론 문제하고 전표에 관련된 문제는 그 블로그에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제 블로그에 제 이름을 검색하시면은 나오고요. 그래서 이론 문제 같은 경우나 이제 전표 문제는 글로 이제 보는 게 오히려 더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 실기에 대한 부분도 잘 모르는 거 있다 라고 하면은 꼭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저는 이제 실기 1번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무시험입니다. 자, 이번 회사 이름은 주식회사 유미기계입니다. 기계 부품 등의 제조 도소매업을 영위하는 이 아니고 부동산 임대업도 같이 합니다. 중소기업으로 단기 회계 기간은 2023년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입니다. 전산 세무회계 수업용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입니다. 자, 1-1번, 2번, 3번을 하나씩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문제 1번입니다. 기초정보관리 및 정기본 재무제표에 관한 자료입니다. 각각의 요구사항에 대하여 답하시오 입니다. 자, 1번에 대한 부분은 키워드를 봤을 때 신규 거래처를 거래처 등록 메뉴에 이용하여 추가로 등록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처 등록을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니까 자, 거래처 등록을 자, 한번 클릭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반 거래처인지 금융기관인지 신용카드인지 그거를 봐야 되는데, 이 회사인 경우에는 일반 거래처에 해당이 돼요.
왜냐? 은행, 증권에 해당하는 부분도 아니고 카드사에 대한 부분도 아니기 때문에 그 나머지는 전부 다 일반 거래처로 보아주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거래처 코드는 5230번으로 잡아줍니다. 자, 주식회사 대영토이입니다. 자, 그러고 나서 사업자 번호 쳐줍니다. 대표자 성명, 박왕구, 그 다음에 업태, 제조, 왕구, 제조. 그 다음에 주소 쳐주시면 돼요. 주소는 경기도 광주시. 자, 이렇게 해서 쳐주시면 됩니다. 뭐 이렇게 쳐주면 되고요. 상세 입력은 이거는 문제에서 나오진 않기 때문에 입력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해당하는 그 내용에 대해서 다 맞춰주시면 되겠고요. 뭐 틀린 부분 있으면은 뭐 안 돼요. 이렇게 오타 있으면 안 됩니다. 자, 여기까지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